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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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뭐예요 이거?
아, 우리 또 이거 제가 만든 케이크입니다.
케이크라고요?
네.
거짓말.
이런 케이크 처음 보죠?
네. 이렇게 어디서 어떻게 봐요? 우와.
와. 우와.
와.
저 고민 많이 했어요. 그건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아, 진짜요?
돌끼.
오, 돌끼, 돌끼, 예, 돌끼 있네요.
네.
네.
돌, 네?
네. <laughs> 돌끼요. 돌끼잖아요.
<laughs> 맞아요, 맞죠?
돌끼가 있는 거잖아요, 지금.
돌끼 여기 있어요.
네, 돌끼가 여기 있습니다.
네, 여기 있습니다.
이게 좀 설명이 좀 필요할 것 같은데, 이게 머리는 토끼, 꼬리는
보시면은 네, 토끼예요. 토끼고 고래, 돌고래, 돌끼.
고래.
아, 돌끼.
아, 돌끼.
맞아.
돌끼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이름이.
네, 제가 그 돌고래랑 토끼를 좀 섞어봤습니다. 그래서 사인을 그렇게 좀 섞어봤어요.
맞아, 맞아. 그 사인 맞아, 맞아.
귀는 토끼 귀로 하고 꼬리는 <laughs> 돌고래로.
음, 기괴한데요?
<laughs> 어제 어제 다들 기괴하다고 했어.
예, 예.
<laughs> 이름은 되게 귀여운 거.
어, 어, 이건 좀 기괴한데요.
돌고래 토끼.
<laughs> 이름은 귀여워.
근데 돌끼 약간 어감이 좀 이상하지 않냐?
예,
괜찮아?
아니, 전 좋아요.
맞아요.
그래? 끼돌이 어때? 끼돌이? 차라리 끼돌이로 할까요, 저희?
예.
아, 근데 난 돌끼가 더 귀여워.
귀여운데?
돌끼?
예.
그냥 우리 플리 여러분들께서 예, 불러 부르고 싶은 걸로 예,
돌끼, 예. 주시는 대로 부르시는.
네.
불러주시는 대로 그냥 그걸로 하겠습니다.
그래. 아, 그래.
나는 나는 그거 그 도베르만.
어떤 거요? 에이, 형!
왜 웃으시죠?
말이 안 되지, 진짜.
<laughs> 그치만 저는 좀 더 사나운 막 그런 거 있잖아요.
아,
막 에?
<laughs>
에?
남예준, 돌고래, 그리고 파란색 하트. 안녕하세요. 저는 플레이브에서 리더를 맡고 있는 남예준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잘, 잘 봐주세요.
이펙트 보여줘야죠.
오케이.
그리고, 아, 그리고 저는 돌고래예요.
오케이.
아, 돌고래예요.
네, 제가 가장 좋아하는 돌고래, 돌고래를 붙여볼게요.
네.
짜잔! 돌고래 장식 예쁘죠? 토끼다. 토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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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끼.
어, 어, 잘생겼다.
어, 잘생겼어요. 어.
눈썹이 좀 짙죠, 제가?
네. 네, 눈썹이 많이
어.
네.
짙네요.
있는 느낌이라기보다 약간 촉촉한데?
어. 아, 이거 붓기 전에 다 발라야 돼요, 이렇게.
오.
야. 와.
어?
어? 너 터, 너 터졌는데? 소리 났는데?
어.
졌다 이거.
아, 진짜! 진짜!
어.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토끼 머리띠를 하고 나왔는데 잘 어울리나요? 너무 귀여워.
어울리네요.
Stay in the middle like you a little. Don't wanna riddle. 말해줘 say it back or say it ditto. 아침은 너무 멀었어 say it ditto. Oh. 이렇게 원하는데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고 바라만 보는데도 입을 꼭 맞추어 어제에 도착했을 벗어날 수 없는 너의 사랑에
와.
나를 모두 버리고 사랑해줘요. 날 울리지 마요. 숨 쉬는 것보다 더 잦은 네 말 하나도 자신 있게 못하는 늘 숨어만
와, 잘한다. 와, 왜 이렇게 잘해?
겁쟁이 역시.
있는 설 때면 뒷걸음만 치는
뭐라고?
겁쟁이랍니다.
다시 한번.
Say I love you, don't leave me alone. I will tell you one thing less. Beginning to look a lot like Christmas everywhere you go. Take a look in your five and ten, glistening once again. The candy canes and silver lights aglow. 잠깐 기다리면 돌아오겠지. 잠깐 시간 나면 전화하겠지. 너만을 기다리는 나란 걸. 그게 바로 누구냐? 남예준. 이제껏 나 살았던 인생들 모든 걸 다 의심했던 순간 태양처럼 다가온 널 보며 그동안 나 얼마나 초라한지. 왜 너와 함께 꿈꿀 수 있다면 죽는데도 괜찮아 행복해. 내가 가진 모든 걸 버리고 너의 그 꿈 속에 살 수 있다면 나야 너의 꿈에 살고 싶어.
예.
우물쭈물 망설였던 난 그만.
어, 어, 이것도 진짜
어, 이건 진짜 놀랐어요.
이때는 한 방에 간 거예요? 네, 거의 한, 한 방에 갔어요?
네.
한 방에.
어, 완전 한 방에 갔어요.
네.
이거는 지, 진짜로 놀랬구나.
와.
네.
저 하민이 표정에 장난기가 완전 보이잖아요.
완전 다 보여.
네.
아.
저는 진짜 놀랐습니다.
이거 나 혼자 하면 나 진짜 나 기절한다. 나 병원 가야 돼.
미안합니다.
뒤에 한번 봐보실래요?
아니야, 굳이 볼.
소리 들어.
소리 들려. 빨리 가.
아, 나 뭐 갈래. 어.
따라하는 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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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나 진짜 못하겠어. 진짜 어떡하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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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잠깐만. 아, 나 진짜 못해. 진짜, 진짜로, 진짜로, 제발. 아, 그, 오 분만 더 해줘.
아, 이건 내 옆에 앉아있어. 아, 내 옆에만 앉아있어.
제발 오 분만, 오 분만. 아, 뭐 나온다. 여기 나온다. 아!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와! 아! 아! 잠깐만, 뭐 있잖아. 와! 아, 놀래라. 와! 내가 제일 잘하고 제일 좋아하는 게 애교거든.
진짜요?
어.
<laughs> 아주 좋아요.
에잉? 완전 피동이. 궁금하세요? 말씀 잘해주셔야 돼요. 뭐가 뭐가 더 궁금하세요? 예준이 스포? 거짓말. 예준이 무서워서 귀 안 뚫은 거야? 맞아요. 아플 것 같아. 귀 뚫는 거 무서워해요.
음.
서운해.
<laughs>
어, 이거 비꼬 왔어 방금. 야, 이 나쁜 자식아.
와, 나빴다.
나쁜 자식아.
너무 나빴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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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준아. 네? 굴뚝 아저씨 아니고 굴뚝 파티시님이에요. 파티시님, 굴뚝 파티시님.
어...
마지막은 행복하세요를 구워주세요.
알겠다.
상처를 받아서 이렇게 정말로다가 저를 저를 못살게 굴고 요즘에는 아니에요. 저도 어른이랍니다. 그래서 뭔가 성숙해진, 성숙해진 느낌. 여러분들한테만 내 얘기를 하는데도 말이야. 나를 이렇게, 어? 난 노잼 아니야. 나는 어, 얼마나 재밌게 사는데 말이야. 어? 드라마도 보고. 네, 카트라이더를 안 시켜주시니까요. 자꾸 저한테 공포 게임만 하라고 하잖아요. 진짜로.
여기까지 마칠 때도 나나나나 만드는 나나 나나나나. <laughs> 귀엽다. 재밌잖아요. 오케이, 감사합니다.
오케이.
아, 저희가 berries라서 아, 저기 안에 좀 블루베리, strawberry 다 있으니까.
수박을. 오케이.
This guy, Phil guy,
어.
all of them bombs, my Phil guy, boom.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노래할래 느껴봐 모든 걸 다 내려놔 끝없이 달려가 손을 잡고 느껴봐. 너에게로 달려가 내 시간을 넘어서 다른 이곳엔 여섯 번째 반복되는 계절의 중간에 있어 그토록 바랬던 어둠.
사실 안에 공간이 좀 있어요. 그래서 편합니다.